열심히 하는 거.
사실 저희가 이미 펩시 제로 슈가 뮤비는 다 촬영하고 왔잖아요.
맞아요.
네.
그날이 뮤비 촬영 날이었죠?
진짜 뮤비 촬영했던 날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전 올리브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도요.
저는 쿠라 언니가 올리브를 누군가한테 던져주는 게 있었는데 그 순간을 잊지를 못하겠네요.
음.
뮤비 궁금하시죠?
네, 그거 재밌었어요.
제가 먹은 건 아닌데 토할 것 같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올리브를 못 먹는 친구였었나 봐요.
진짜? 언니 안 먹었어요?
제가 먹은 건 아닌데.
아, 저는 좋아하거든요.
아, 어, 제, 제가 먹은 건 아닌데 네, 토할 것
어, 저도 좋아해요. 올리브 맛있어요.
맞아요.
같았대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 컷이 전 뮤비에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맞아요.
음.
그리고 막 엄청 높은데 어딘진 모르겠는데 그 어디 엄청 높은 곳에
기대돼.
아, 그러네.
올라가기도 하고.
아,
음.
민주는
어, 맞아요.
아 맞아. 민주 무서웠을 거야.
맞아.
어, 멋, 멋있게
조금 조금 무서웠어요.
궁금하시죠?
나왔던데요.
어, 봤어요?
궁금하시죠?
모니터 봤어요.
아, 아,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네.
다들 저녁 드실 시간이구나.
아, 저녁 저녁 먹을 때 콜라 먹으면 어떤 느낌이야?
완전이죠, 언니.
완전
좋죠.
우와, 너네 밥이랑 콜라랑 먹어봤어?
찰떡궁합이죠.
언니, 원래
어,
당연하죠.
그렇게 먹지 않아요?
밥이랑 먹지 않아요? 맨...
저는 말아 먹죠.
어머, 어머.
아,
언니 진짜 꼭 다음에 말아 먹는 거 저한테.
언니는 콜라를 말아먹는답니다.
피자랑 치킨이랑 잘 어울리죠.
맞아요.
아, 맞아.
그럼 우리 살짝 안무 스포 해볼까요? 그때도 했듯이?
아, 맞아요.
그때는 이거 했나?
그때는 살짝
그때 이거였어요.
요거. 아, 근데 아, 요게 짱인데.
중요한 포인트, 또 포인트가 있지 않나? 다른 포인트 뭐가 있을까요?
다른 거, 다른 거 할까요?
저 펭귄이요.
아, 펭귄
아,
펭귄.
춤.
나 여기가 너무 행복해요. 하고 있어요.
이거 되게 힙하게 해야 되는 파트인데.
이게 너무 근데 약간 귀여워져.
그러니까 진짜 힙합.
맞아, 맞아.
뭔가 잉, 잉.
원영이가 추면 되게 귀여워지죠.
아, 진짜요? 감사해요.
저는 어려웠던 파트가 있었어요.
농담입니다.
어디예요?
막 이거 이거 막 우리 막
거기가 어디예요?
그런 게 없었는데요?
어, 다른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어디예요, 언니? 그거
그런 거
아니
어디예요?
없었는데?
다시요,
아니
언니 뭐 찍고 오셨어요?
다시요.
막 우리 verse 할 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뭐 했잖아요.
아, 아, 이거 S자로 약간
아,
예.
아,
못하는 거.
아,
이거, 이거 아니요?
이거 어?
어.
아, 막 약간 그런 느낌.
선이 이거 아니었어요?
아, 아.
안무 까먹으신 것 같은데.
아, 발이 아주 발재간을 엄청
짠
맞아요.
부려하는 현란한 발재간.
저런 안무가 어디, 어디 있어요?
다른 노래 얘기하는 줄 알았어.
이런 안무가 어딨어요?
현란한 발재간 파트.
자, 모두 찾아보세요. 은비 언니가 말한 안무를.
봤다.
맞아요.
이거
이런 안무.
이런 이런 안무.
어려웠어요.
이거 어려웠어요.
맞지? 너무 어려웠어.
안무가 어려웠어요.
그 후렴보다 verse가 어려운 안무는 이번에 처음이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어려웠어.
어.
그리고 사비 시작할 때 뭔가 저희가 당차게 착 시작하잖아요.
아, 맞네요.
이렇게 그 부분 뭔가 워킹하면서 따단 이렇게 해서 출발하잖아요.
워킹. 맞아요.
이거 맞나?
아니요.
아, 아,
어,
아, 이거 예.
후렴구요?
어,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맞아요.
맞아요.
그때 뭔가 기분이 약간 쾌감이 착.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왜
그,
맞아, 맞아.
앞에서 바람 불 것 같고.
한 줄로 이렇게 빡 하는데,
콜라를 마시는 느낌이었어.
약간 강풍.
바람 불고,
맞아.
맞아.
불진 않았지만 부는 느낌이고, 약간.
음,
펩시 제로랑 아주 잘 어울리는 안무랍니다.
맞아.
맞아요.
당당함.
<laughs> 나왔네요.
펩시로 이행시 해볼까요?
좋아요.
제가 준비해왔어요, 방금.
어, 갑자기 나 어디 보고 있나 했어.
그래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저희가 운 띄워드릴게요.
네. 펩.
네.
펩시는 사랑이다.
C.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사랑입니다.
다시 페. 펩시는 사랑이다. 시.
C.
시끄럽고 다 펩시.
오, 시끄럽고 다 펩시 드세요.
오.
오, 언니 좋았어요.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죠?
네, 완전 지금 다
시끄럽고 다 펩시해.
시끄러워. <laughs> 너무 강압적인 거 아니에요?
아니, 다 언니 잘했대요.
아, 잘했대요.
네.
잘했어요.
저 언니 센스
사실 댓글 보고 이행시
네.
만점이네요.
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준비했거든요.
맞아요.
아,
어, 이제 제로로 이행시 해달라고. <laughs> 언니 또 생각 중. 지금 은비 언니 지금 충전 중이거든요.
음.
시끄럽고 펩시.
어, 앞으로 물 대신 펩시로 씻겠다고.
아!
와, 역시.
약속 지키셔야 돼요.
아, 지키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음.
펩시로 머리 감으면 어떤 느낌일까? 오, 두피 시원하려나? <laughs> 왜 아무도 반응을 안 해주지? <laughs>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 약간?
안 궁금해요.
<laughs> 탄산으로 머리 감으면 어떻게 될까?
지금 은비 언니 아주 열심히 생각 중이라고요.
탄산으로 머리 감으면 뭐, 뭐 어떻게 돼요? 끈적끈적 하겠죠.
아니, 그, 이렇게, 그 탄산이 여기 느껴질까?
그럴 것 같은데 혓바닥에 살짝 톡톡 따갑죠.
로딩. 그리고 그거 알아요, 여러분? 그 진동 이거 머리 위에 하면 안 느껴지는 거? 이거 옛날에 해본 사람.
엥? 진짜?
진짜야. 머리 위에 진동하면 안 느껴진다니까?
어, 진짜요?
이거 진동 못하나? 이거 나 이따 해봐 한번.
그래.
어, 나 생각했어!
나중에, 나중에 해보자.
아, 생각했다.
탄산으로 머리 어, 뭐 계속 뭐 하고 계셨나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언니 생각했대요.
뭐, 뭘요?
제
제.
제.
제로는 살이 찌지 않는다.
오로.
오.
로딩 중. 우와, 진짜 안 쪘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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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자, 여러분 모두 박수 이모티콘.
와, 언니 진짜 이건 진짜 타고난 거야.
빨리, 빨리, 빨리 박수 이모티콘 보내주세요, 여러분. 지금 박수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언니.
여러분!
사실 로가 생각이 안 나서 내가 연원영이 갑자기 갑자기 로딩 중이래가지고.
맞아요. 어, 맞아.
와, 어.
아, 그렇네. 근데 로 어려워요, 이행시.
어려워요.
이행시 잘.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언니 열일했어요.
맞아,
벌써
맞아.
열일했어.
이행시를 두 개나 했잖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네요.
어...
목 타요, 언니?
아니요, 정말 좋았어요.
<laughs>
음.
아, 그리고 저희가 Attitude challenge를 촬영하면서 찍었잖아요.
맞아요.
다들
네.
아, 아, 맞다, 맞다.
기억나시나요?
맞아요, 맞아요.
촬영을 했는데 챌린지가 있어요. 우리 한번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어디서부터 보여드리지?
어디부터? 여기부터. 다 해도 돼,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다 해도 아,
아, 다 해도 되는구나.
아,
아.
아.
아, 이거 펭귄도 나오네요, 그러면?
이거 나 어디까지?
아, 말은 근데 노래는 부르면 안 된대요.
아, 어, 아, 노래 없으면 안
노래
아,
되는데.
없이 음소거로 해야
아.
이게 느낌이 안 나는데 어떡하지?
된다고.
어, 그럼 음소거로 한번 해볼까요?
노래 했던 것 같은데?
아, 좋아요. 그럼 여기 앉아서 음성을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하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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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따.
에?
이게 노래가 제가 헷갈린다.
노래를 안 해봤으니까 헷갈려요.
하여튼 요런 거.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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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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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맞아요.
이런 챌린지가 있는데 공개가 될 때 우리 위즈원분들이 꼭 같이
네.
좀
해주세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여러분.
어려워요. 좀 어려워요.
조금 어려운데 재밌어요.
근데 노래 음속으로 한 거 치고 저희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노래가 좋아요.
맞아요, 노래가 좋아요.
지금 뭐 하는 건가요?
이게 무엇이요? <laughs> 조금 이따 알게 될 것이요.
이게 걷게 되면 이해할 거예요.
네, 맞아요.
지금은 좀 이해 못했어.
맞아, 이해 못할 수 있어. 이해, 이해합니다.
맞아. 근데 이제 나중에 나오고 나서 이제 비교해 보셨을 때 저희가 멜로디를 약간
맞아요, 맞아요.
똑같아요.
약간 했는데 네.
그럼요. 이거 같이 이제 합성해보면 딱 맞을걸요, 노래랑.
어, 어, 알겠어.
아유, 알겠지?
네, 알겠어요.
알겠지?
어.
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챌린지도 많이 따라해주세요. 위즈원 지금까지 아이즈원이었습니다.
아이즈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게 뭐야!
아 맞다, 이거 콜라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탄산을 흔들면 안 돼요.
콜라여서 흔들면 안 되는 거였어요. 자, 이렇게 제가 알려드려요.
<laughs> 흔들지 말기.
죄송해요. 안녕. 정령 안녕.